터치펜으로 리듬을 타고 튕긴다. 닌텐도 DS 리듬 세상. 리듬 세상은 먼저 튕기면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손목의 스냅을 이용하여 힘있게 밀어올리는 튕기기.
야, 수리 수리.
리듬에 맞춰 화면을 터치하는 터치하기. 적절한 타이밍에 터치펜을 떼는 떼기. 이 세 가지의 간단한 조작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게임이 끝나면 결과에 따라 칭찬을 받거나 다시 도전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결과로 게임을 클리어하면 새로운 게임이 늘어납니다. 리듬을 타며 즐기는 다양한 장르의 리듬 게임이 50종류 이상.
스크래처.
리듬을 타고 신바람나게 즐긴다. 닌텐도 DS 리듬 세상.